그래서 이런 성분들을 섭취를 많이 하면은 암을 억제할 수 있는데, 근데 지금 제가 말한 것 중에서 보면은 우리 이제 암세포를 자살시키는 음식이 여러 가지 이제 많이 있죠. 우리 한번 살펴보면 강황, 강황 속에 들어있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마늘 속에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고, 그 다음에 생강, 생강 속에 보면은 진저롤이라는 이런 성분들이 이제 그런 작용이 있고, 포도씨 속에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 그 다음에 녹차 속에 들어있는 이지씨지, 어, 이런 부분들이 작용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대개 보면 이런 식품들이 다 채식 속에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채식 속에 파이토케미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성분들을 섭취를 많이 하면은 암을 억제할 수 있는데, 근데 지금 제가 말한 것 중에서 보면은 양념류가 많이 있어요. 우리가 먹는 우리가 반찬 보면은 만들 때 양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양념류들이 그런 작용이 많거든요. 어, 우리 환자분들은 식사를 할 때 이런 양념류를 잘 드시는 것도 이렇게 암을 치료하는 하나 방법입니다. 항암을, 항암을 참 중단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우리 암 환자들이 특히 이제 더 이상 쓸 수 없는 약이 없는 경우에 중단하는 게 참 어려운데, 교수들도 어렵고 환자도 어려운 게 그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과감하게 항암을 중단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큰 게 뭐예요? 항암제가 안 듣고 하고 있는데 계속 암은 크는 경우에, 그러면 그때는 어때요? 암은 안 듣는데 항암제가 정상세포는 죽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더 컨디션은 나빠지면서 암세포는 더 빨리 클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과감하게 중단을 해야 되는 거죠. 또 중단해야 되는 경우는 이 항암제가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견디기 어려울 경우에, 오히려 항암제로 인한 암을 죽이는 것보다 환자가 이걸, 이 항암제를 견딜 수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중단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또 우리 이 항암제가 골수를 억제해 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골수를 억제해서 호중구도 떨어져 버리고, 그 다음에 혈소판도 떨어지고, 뭐 빈혈도 오고, 이런 상황이 너무 심해졌을 때도 중단을 해야 되는 거고, 또 하나 고려해야 될 부분이 고령인 분들이에요. 고령인 분들한테 이렇게 이런 독한 항암제를 계속 써야 될 건지, 이제 이런 경우에 어떤 우리 그 고령인 분들이 항암을 하지 않아서 치명적으로 되는 거 하고, 오히려 항암을 하지 않아서 조금 더 삶의 질이 좋아질 수 있는 거, 그렇다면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 가지고 어, 고령인 환자들한테 어, 결정해야 되는 어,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항암은 오히려 그 암 환자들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어떤 경우에는 우리 환자들한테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암제에 대한 이런 부분들은 어떤 경우에 정말 중단을 고려해야 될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과감한, 대개는 이런 상황, 내가 이런 상황이 되면 내가 중단할 거야 이런 생각을 하지만 그 결단을 내리기가 상당히 힘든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 의사분들하고 우리 환자분들이 교수들한테 그런 말을 잘 못해요. 우리 환자분들이 과감하게 교수하고 협의를 해서 교수의 의견이라든지 또 가족들의 의견을 가지고서 중단할 필요가 있을 때 중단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여러 가지 개념이죠. 왜냐하면 항암을 이제 중단한다는 것은 약을 바꿀 수 있는 경우 같으면은 중단이라는 말보다도 이 항암제를 그만 쓰고 다른 약으로 바꾼다 이런 개념이니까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 대개 이제 항암을 중단한다는 개념에서 생각하는 부분은 더 이상 쓸 약이 없다. 이제 이런, 이런 상황에서 어 이제 결단을 내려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떤 부작용이 나왔는데 이 부작용을 내가 더 견뎌야 될지, 여기서 중단을 해야 될지, 내가 만약에 이것을 계속 하다가는 진짜 내가 항암보다도 내 목숨을 잃을 것 같다, 이런 상황이 판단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렇게 쉽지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전문가들의 의견과 가족들의 의견, 그 다음에 본인이 견딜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다 고려해서, 그 다음에 항암제가 앞으로 나한테 더 도움을 줄 수 있는가 없는가 이런 부분도 고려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환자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부분들이 같이 그게 결부가 돼요. 어떤 환자들은 특히 종교를 가지고 있는 부분들은 대개는 보면은 조금 과감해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절대자한테 의지를 하면서 내가 어떤 내 목숨에 대해서 크게 미련을 안 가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 또 그런데 반대로 아주 미련이 많은 이런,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환자들한테 이렇게 그 말을 하면은 쉽게 받아들이는 환자들도 있고, 아, 그렇다면 내가 남은 생을 준비를 하고, 자, 남은 생에 나는 정말 즐겁게 아주 알찬 계획을 짜가지고 해야 되겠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분들이 많이 있죠. 그러면 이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관리를 해야 되는 건지 상당히 이 부분이 중요해요. 우리가 호스피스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사실 우리가 호스피스로 가란 말을 참 하기 어려워요, 환자들한테. 하지만은 환자들을 위한다면 호스피스 개념을 이야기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환자들한테 계속 자신감만 심어줘가지고 할 수 있다, 계속 안 되고 있는데 자신감만 심어준다면 이 환자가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환자가 마지막 남은 생을 아주 삶의 질, 높은 삶의 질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박탈시켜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환자한테 어느 게 도움이 되는 거지, 어느 게 환자한테 가장 바람직한 건지를 판단을 해가지고 냉정하게 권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우리 항암제라는 것은 사실 엄청나게 환자한테 부담을 주는 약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암을 한번 한다 했을 때는 효과가 그 가지고 있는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 가지 지원을 해주는 부분들이 필요해요. 어, 예전에는 항암제를 하나 쓰고 또 다른 것을 번갈아가면서 썼는데 요즘에는 combined라 해서 여러 가지를 병합해서 쓰는 게 많아요. 그게 중요해요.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써가지고서 암세포를 여러 각도에서 공격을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combined therapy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항암을 하는 경우에 항암제에 내성이 생기거나 효과를 높이거나 하는 데 있어서 장이 관여를 많이 해요. 그래서 장 기능이 아주 좋아야 돼요. 그래서 장 기능을 높이는 그런 부분들 해야 되고, 그리고 항생제를 가능한 쓰지를 않아야 돼요. 항생제를 많이 쓰게 되면 장내 미생물들이 다 죽어버려요. 정말로 이제 장이 엉망이 돼서 그렇게 되면은 항암제에 대한 내성이 잘 발생을 하는 거죠. 항암제에서 보완을 하려면 우리가 항암하는 동안에 면역을 어떻게 해서든지 높여서 같이 항암제하고 같이 공격을 해줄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같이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또 뭐냐면 영양 상태를 좋게 만들어 줘야 돼요. 우리가 영양 상태가 나쁘게 되면 우리 장기가 견디는 힘도 떨어지고 면역도 떨어지고 그래서 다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영양 상태를 좋게, 특히 우리가 칼로리 있는 이런 영양제, 우리 항암을 하거나 그러면 우리 환자들 때 무조건 잘 먹으라 소리를 하거든요. 이 잘 먹어야 되는 것은 뭐냐면 균형 있는 식단을, 특히 비타민이나 미네랄이나 이런 부분들이 충분하게 공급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식단들을 같이 공급해 주는 게 항암을 잘 이기고 효과를 그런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